예, 쿠팡의 문제가 우리 사회의 심각한 기업의 윤리 도덕적 문제, 불법의 문제, 그리고 노동자들의 고용과 노동 조건과 산재의 문제, 그래서 굉장히 복합적인 문제로서 드러났습니다. 쿠팡은 로켓 배송, 듣도 보도 못한 로켓처럼 빠른 배송, 그리고 새벽 배송, 야간 물류 작업 등 수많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과로에 빠지게 만들었고, 그리고 중대 산재 사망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자기 투자한 금액보다 10배가 넘는 주식 가치를 실현하기까지 이 땅의 수많은 청년들, 수많은 실업자들, 수많은 해고 노동자들, 그리고 가정 파탄으로 맞벌이를 할 수밖에 없는 장년들, 노년들까지 쿠팡의 물류 작업과 배송에 뛰어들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 수밖에 없는 최저임금 선상에 많은 물류 택배 배송 노동자들이 쿠팡의 무한 자본 축적과 그리고 자본의 국부 유출과 탈세와 불법의 피와 땀과 눈물을 빼앗기고 착취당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지금도 쿠팡에서 쓰러져가는 노동자들, 말없이 밀려나는 노동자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정권이 바뀌었지만 쿠팡 노동자들의 삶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는 쿠팡 먹튀 투기 자본의 배를 불리고 탈세를 통해서 국부가 유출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국수본의 기자회견을 통해서 요구하는 것은 그들의 명명백백한 불법에 대해서 단죄하고 처벌하고 나아가서 이런 플랫폼 기업들이 이 땅에 존재할 수 없도록 이재명 정권은 바른 소리만 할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으로 이들의 불법 무고한 노동자들을 죽음에 빠뜨리는 삶을 파탄으로 떨어뜨리게 만드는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사업을 못하게 하든가 아니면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국가의 공정거래, 국가의 규제, 국가의 법적 통제가 제대로 지켜질 수 있도록 새로운 기업의 모델을 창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요구합니다. 이런 불법이 이 땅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단죄해야 합니다. 고맙습니다.